공타자다. 강주석이랑 타자. 백 조심해, 백. 파울 나온다.
아빠는 규민이만 있으면 부자니까. 어휴! 스윙 좋았어.
낮아, 낮아.
아, 그래도 스윙 좋았다, 야. 어? 하이바 뭐야, 동수.
샀어, 안 샀어?
오!
어, 코로나 선수가
<laughs> 아, 나 재밌어. 야, 동수야, 모자 그게 더 잘 어울린다, 야. <laughs> 그거 진짜 너무 이랬어, 모자.
백 조심, 백.
아, 그치. 야, 이거 우리, 우리 준 거지, 그때 총회 때. 어, 그치? 차에 있어갖고 나 이거 어디서 났지? 그랬는데.
나이스!
나이스, 강주석!
동수가 몇 번이지?
팔 번. 아, 구 번. 넌 아웃 당해도 돼. 출루하고, 일부러 정타 맞추면 뭐. 하나하나씩 하자고. 삼삼? 삼사?
어.
이정이 삼.
삼삼사. 두 번 쳤습니다.
삼사야, 삼사.
어. 도루 좀 해야 되는데.
<laughs> 귀여워.
좋았어. 좀 더 놔도 돼. 응.
뛰면 얘기 좀 해줘.
주성아, 좀 더 나와도 될 것 같지? 그치? 여유 있잖아. 여유 있는 만큼 좀 더 나가.
안 될 것 같으면 손 뻗고 누워. 그러면 돼.
주석이 도루하는 건 다 뒤집게.
뛰어! 그렇지!
리아야, 미안해. 아빠 도루하다 아웃됐어.